아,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또 주기적으로 기어 나온 간헐적 유튜버 누룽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랜만이죠. <laughs> 오랜만이죠. 영상을 찍을 때마다 오랜만이죠라는 말로 자꾸 시작을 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정말 <laughs> 영상 올리기가 이렇게 귀찮을 수가 없어요. 아, 오, 지금 장이 참, 어, 우선 미쳐 돌아갑니다. 저는 극도로 이제 조심을 하고 있어요. 제가 어, 지금 포바이포도 안 했고, 그거는 아예 안 했습니다. 아예 아예 안 건드렸고요. 어, 그 거의 뭐냐, 어, 형지 애들 이제 상따를 하고, 어, 형, 형지 아이엔씨랑 형지 글로벌 상따 이후에는 지금 상따를 아예 쉬고 있거든요. 그냥 상지건설도 안 하고. 어, 왜냐면 조금 이제는 그냥 어떤 식으로든 좀 무서워 보여가지고 상지도 오늘 안 했고요. 어, 좀 무서워가지고, 왜냐면 상가도 너무 많고 연상도 너무 많고 거래 정지도 너무 많고, 그래서 시장이 막 이렇게까지 퍼주기 시작할 때는 제가 좀 조심을 하는 편입니다. 이런 때 이제 또 수익 좀 봤다고 뭐 된 줄 알고 들이대다가 처맞은 경험이 한두 번이 아니어가지고, 어, 그래서 그래서 오늘 뭐 했냐? 오, <laughs> 오리엔트 전공을 했습니다. 오리엔트 전공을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했어요. 어, 이걸 좀 이렇게 바꿔서 보면, 예, 오리엔트 전공을 거의 매매를 하지 않았는데, 어, 오랜만에, 아니 오랜만이 아니라 어떻게 또 오늘은 매매할 기회가 돼서 매매를 했습니다. 어, 여기서 좀 빠르게 잡았고 이제 이렇게 팔았는데, 기준은 굉장히 명확해요. 바로 상지건설인데요. 어, 이렇게 보면은 좀 편합니다. 상지건설이 이때 시간을 보시면 열 시 오십사 분, 그리고 요 폭락 나온 게 열 시 오십오 분이란 말이죠. 근데 오리엔트 전공을 보면 요때입니다. 요때. 그러니까 요 포인트인데 여기서 좀 엥 싶었어요. 뭔가 이상한데? 왜냐면 같은 이재명 테마 안에서의 상지건설이 무너지는데 얘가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후속주인 얘가 빠지는 게 아니라 decoupling으로 움직이는 것 자체를 좀, 어, 눈여겨보고 있었고요. 그래서 좀 준-, 이때부터 이제 매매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기서도 그냥 잡아버릴까. 어차피 왜냐면 지금 상지가 지금 여기가 십일 원상 자리인데 십일 원상 찍고 빠지는 거니까 이 정도 폭락은 어느 사실 예정이 돼 있었잖아요. 예견이 돼 있었죠. 예정이 아니라 예견이 돼 있었는데, 어, 그래서 그냥 어차피 폭락할 거니까 그거 믿고 오리엔트 전공을 그냥 밑에 잡아버릴까? 라는 좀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어, 저는 이제 브이아이 밑에서 매매를 하면 죽는 병에 걸렸기 때문에, 어, 그러지 못했고, 대신에 브이아이가 이제 풀리면서 바로 잡고 여기서도 바로 잡았습니다. 이때 시간이 열한 시 반인데 이때도 아마 상지가 폭락 이때일 거예요. 네, 요, 요 하락에서 이제 잡은 거죠.
상지가 이 폭락이 나올 때 그냥 쭉 잡고 상지가 이쯤에 왔을 때 이제 다 판 겁니다. 그냥. 왜냐하면 여기가 전일 상한가 자리이기도 하고 어 일단은 이런 종목은 내릴 때 내리더라도 반등을 크게 하기 때문에 얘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위치까지는 내려왔다라고 판단해서 그냥 여기서 그냥 다 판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 팔았고 얘가 혹시나 좀 이런 걸 기대를 했어요. 전 이런 거를 어느 정도만 해, 노려볼까라고 생각해서 살짝 들이댔다가 어, 아, 여기서 속도가 안 붙길래 이건 던졌습니다. 왜냐면 여기 이, 이런 구간에서 속도가 안 붙어지면 일로 못 올라가거든요. 제가 그런 거 많이 봐가지고 얘는 못 가겠다 싶어서 이제 그냥 여기서는 던지고 나왔고, 그래서 사실 이 뒤에는 그렇게 의미가 없고요. 어, 그래도 이 부분에서도 꽤 수익을 괜찮게 봤다는 거, 오랜만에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본 것 같아요, 데이로. 그래서 간만에 데이 앞구간을 매매를 했습니다. 항상 이제 요즘은 계속 사리느라 다 확인하고 한다고 조금 돈 못 벌더라도 후파동에서만 놀고 이랬는데, 어, 이런데, 이런 구간에서 놀고 이랬는데, 그래도 간만에 앞 구간에서 매매를 했어요. 그래서 어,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리엔트 전공 하나로 매매를 끝냈고, 어, 뭐 엑스페릭스라던가 어, 포바이포라던가 이거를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까 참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포바이포를 여기다가 걸어 놨었어요. 걸어 놨었는데 어, 물론 그냥 무지성으로 걸어 놨으면 좋은 결과였겠죠. 어, 내일은 거래 정지이긴 하지만 어, 그렇게 됐겠지만 어, 그냥 욕심 같아서 지금 안 했습니다. 왜냐면 제가 지금 계좌가 어, 좀 생각보다 수익률이 지금 너무 높게 찍혀 있거든요. 그 형지 애들에서 좀 그래도 좀 운 좋게 재미를 봐가지고 그래서 좀 실, 내 실력 이상의 수익을 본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자꾸 들어서 그냥 조심하고 있습니다. 항상 좀 더 실력 이상으로 운으로 좀 수익이 크게 났을 때 더 먹겠다고 달려들면 전 좋지 않았던 기억이 많아서 그냥 절제를 하기로 하고 지금 다 놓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도 오리엔트 전공 하나 했으니까 이게 어디예요? 요즘 같은 시장에 이게 어딥니까? 어, 이걸로 매매를 마무리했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좀 조심을 하시는 게 어떨까? 그냥 조심스럽게 어, 한번 어, 감히 조심, 그럼 어떠실까? 뭐 말이 안 나오냐? 영, 오랜만에 영상 찍으려니까 말이 안 나오네. 다 조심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네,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요.